음, 아, 고생하셨습니다.
티켓 삭제하는 모습 보고 드리는 소소한 풍채 유지비입니다.
아니, 풍채 유지비 감사합니다. 예, 제 뱃살로 전, 제 뱃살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악을 하고 돈을 받는다. 그렇게 말하면 내가 쓰레기 같잖아. 아니에요. 봐달라고 하시니까 난 봐준 것 뿐이야. 이거 음해입니다. 이거 응애예요. 그 더 없죠? 나 딴 데 간다. 예, 방금 치프, 치프분 티켓러임. 오, 지렸다. 근데 진짜 잘하네. 이건 본캐용. <laughs> 이건 부계용. 본캐용. 저 진짜 본캐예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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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죠, 믿죠, 믿는데 그냥 어, 그 그런 밈이 있으니까. 음, 이건 고수의용. <laughs> 어, 이런 씹 흑인 노예 차별 좌우의 기, 길붕이? 헬로 이런 인종차별을 한다고? 용서할 수 없다. 바로 그냥 씹 정의의 미국인 닌자가 간다. 아야, 잘했다. <laughs> 인종차별 하지마! <laughs> 아이, 시체 까는 건 아무리 그래도 좀 그래도 좀 매너가 있지. Racist한테도 매너는 갖춰야 돼. <laughs> 호도도도도도. 맞아, 시위하면 안 돼. 어, 걔를 잡혀가 그러면.
이렇게 인종차별 하시는 분, 음, 이겼습니다. 아, <laughs> 극상성. 아, 잠시만. 왜 내 시청자인 거야, 하필이면! <laughs> 아, 님만 할까요? 아니, 내가 뭘. 저는 뭘, 저 클린해요. 아, 좆됐다, 씨발. 하필이면. 아, 어지럽다. 잠시만요. rating 사이트 아직 있냐? 내 과거 행적이, 아니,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것도 아니긴 해, 사실. 아, 전 그런 닉네임 쓴 적 없어요. 어? 어, 뭐야, 왜, 왜 있어? 아니, 이거 없어졌다며요. 아니, 있잖아, 아직.
스키야키!
<laughs> 아니, 이거 삭제 언제 돼요? 덜, 이런 닉네임은, 이, 이런 닉네임은 왜 한 거지? 밀리아의 생체 야추, 바이켄한테 오펜무 시전. 아, 씨발, 내가 문제인가? 아닌데, 나는 문제 없는데. 난 내, 난 내가, 난 내가, 그, 뭐야, 어? 하고 싶어서 한 거 없어, 저 닉네임 중에. 아, 진짜로. 잼 쿠라도베리 스페셜 난자볶음밥이요? 그거 실제로 우, 있는 음식인데요, 난자완스? 아니, 뭐가요? 존나 건전한 그건데, 난자완스 실제로 음, 있는 음식이에요. 봐봐, 있잖아, 난자완스. 이게 난자완스야. 난자완스가 있지. 아, 진짜 음식에는 죄가 없는데 이 사람들이, 어? 이게 뇌에 마구니가 껴가지고 그냥 씨발 이상한 뜻으로 받아들여. 난자완스 왜요? 맞아, 난 먹을 거로 장난 안 쳐. 난자 볶음밥이요? 난자 볶음밥도 난자가 애초에 다른 음식, 그 음식 있는, 있는 음식이야 실제로 난자가. 아니 어찌 이 소중한 먹을 걸로 장난을 치겠습니까 제가. 억울하네. 나나시다. 오랜만이다. 얘 어디 갔냐? 나나시. 아! 도망가 씨발. 아!
스시 스키야키!
살려주세요. 잘못했습니다. 자, 앞으로 착하게. 어? 뭐야 이거? 와, 나 방 나가면서 개목줄 걸리는 거 처음이야. 어, 얘한테 나 지금 보이는 거 맞아? 뭐야 이게 왜 이래 이거? 야, 나 오늘 별의별 거 다 겪는다. 야, 레디가 안... 어? <laughs> 야, 이거 매칭이 안 잡힌 걸로 되나 본데? 개목줄 벌, 걸리면서 나가면? 어, 얘는 계속 큐를 돌리고 있었어. 봐봐, 여기서 하면 얘 수락 누르겠지? 이거 봐. 쟤는 게임에 안 잡혔던 거야 아예. 나는 방에 나가면서 매, 매칭이 걸렸, 동시에 걸려버려서 약간 중화가 된? 음, 그 중, 중화 아님 그런 느낌인데. 아, 무섭네 게임이 참. 어? 개웃기네. 맞선다 깔고 본체가 앞으로 나와서 건플레임 맞아서 없어졌어요.
아니 뭐 중하단 이지 잘 걸면 뭐하냐. 씨발 그냥 딸깍 한 번 하면 게임 끝나는데. <laughs> 아야. 아 근데 자토 얘 잘해가지고 공턴 맞기 어려운데. 오씨 야! 와! 아니 왜 정가드야 저거? 역가드 패턴 아니었어? 아니 뛴다 이타를 정, 역가드, 정가드로 넣었네. 어? 아! 아이고 실수했다. 빠바작! 미스했으니까 잡기 약할 만한 상황이 나오긴 했어. 어때 내 가드력? 아 씨발 미안해 미안해. 잘하네. 아 그냥 승용 쓸걸. 아 간지나게 한다고. 아 디플 쓸걸 그냥. 괜찮아 괜찮아. 씨발 안 괜찮아. 그만해! 오딜! <laughs> 아, 미안해. 왜, 왜, 왜 삼, 왜 삼프킥을 안 지워줘요? 아니, 왜 안 지워져요? 이거 억울한데? 상향 좀. 아니, 저거 왜 안 지워져요? 상향 좀! 각피를, 아, 맞아. 나 맞고 내민 게 아니라 설마 맞기 전에 내밀었어? 아, 아, 나 못 봤어. <laughs> 나 연타하느라 못 봤어요. <laughs> 일단 솔직히 말하면 일단 삼프킥 비빈 다음에 이디 누르고 주입하고 있었거든. <laughs> 아니 뭐 비, 대충 되겠지. 아, 이거 진짜 억울한데. 아, 이거 쓰레기네. 씨발, 왜 못 이겨? 이게 이겨야지. 캠 키고 다시 말해보세요. 아, 괜찮습니다.
캠 키고 다시 말해보렴. 소리 뭐라고?
아니, 만치즈를 솔은 솔은 존나 사기캐요. <laughs> 솔은 존나 사기캐요. 아, 감사합니다 만치즈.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거까진 못하겠네. 어, 제가 죄송한데, 음, 아헤가오는 좀 그렇네요. 제가 하기엔 저 그렇게까지 그건 좀 너무 매춘부 같잖아요. 저 저는 아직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음, 저건 너무 지금 아헤가오 한 사람들, 아니 그게 아니라 애초에 어? 애초에 내가 아헤가오 하는 걸 누가 좋아하겠어요. 죄송한데 눈베릴 일이 있었나? <laughs> 씨, 그건 아니고, 네, 그렇다고요.